안녕하세요. Kitchen Cantata입니다. 4월이 시작되면서 꽃이 피기 시작하더니 들판에서나 볼 수 있었던 쑥이 도심의 빌딩 옥상에서도 파릇파릇 자라고 있었습니다. 요즘은 가까운 마트에서도 쉽게 구입이 가능한 쑥으로 맛있는 쑥전을 만들어서 향긋한 봄을 느껴보세요. 쑥을 고를 때는 연두빛의 연한 잎줄기를 띠고 잎과 줄기가 크지 않고 앞뒤 줄기에 흰색 털이 있는 것을 고르고 부드럽고 연한 것, 그리고 이물질이 섞이지 않는 것이 좋은 쑥입니다. 잡티와 이물질을 제거한 쑥은 불순물이 뜨지 않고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씻어줍니다. 쑥은 마늘, 당근과 함께 성인병을 예방하는 3대 건강식물로 노화 방지에 탁월한 효능이 있으며 피를 맑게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따뜻한 성질이 있는 쑥은 면역력을 높여주고 항염증 효과가 있으며 자궁을 따뜻하게 해서 생리통 완화에 도움이 되는 4월 제철 음식입니다. 깨끗하게 씻은 쑥 60g은 풋내나지 않게 송송 썹니다. 통밀가루 50g. 오늘 쑥전을 더욱 특별하게 해줄 날콩가루입니다. 2큰술, 물 2분의 1컵, 달걀 1개, 국간장 작은술 하나를 넣어서 간을 맞춥니다. 간은 개인의 취향에 맞게 가감하시면 됩니다. 반죽이 부드럽게 되었다면 잘라놓은 쑥을 넣어서 골고루 섞습니다. 오늘 쑥전의 비법 날콩가루는 쑥의 향기와 더불어 영양은 물론 고소한 맛을 더해줍니다. 쫀득한 식감을 원하신다면 여기에 전분을 섞기도 합니다. 미리 예열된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한 국자씩 떠서 동그랗게 모양을 잡아준 뒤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줍니다. 쑥은 단군 신화에 등장할 만큼 역사가 오래된 식재료이기도 합니다. 특유의 향이 있어 샐러드, 무침, 전, 겉절이, 떡, 밥, 파스타, 면류 등 다양하게 활용하는데요. 그중 익숙한 음식들로 쑥절편, 쑥개떡, 들깨가루를 넣은 쑥국을 많이 끓여 드시는데 그 중에서도 쑥전은 밀가루나 부침가루만 있어도 간단히 만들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거기에 꼭 날콩가루 넣는 것 잊지 마시고요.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쑥전을 그릇에 담습니다. 쑥전을 찍어 먹을 초간장도 만듭니다. 진간장 1스푼, 물 1스푼, 식초 1스푼, 맛술 1스푼. 완성된 쑥전입니다. 보기만 해도 건강한 쑥 향기가 전해지시나요? 초간장을 콕 찍어 먹으면 느끼한 기름 맛은 사라지고 입안에 상큼한 봄내음만 가득하답니다. 쑥은 1년 내내 냉동 보관해서 먹을 수 있으니 자주 만들어 드시고 건강 챙기세요. 아, 남은 날콩가루도 꼭 냉동 보관해 주세요. 끝까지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